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입니다. 멜리데 섬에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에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뜨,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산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 열병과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살아, 배에 실었더라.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를 보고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일 절과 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멜리데 섬 사람들은 추위에 떨고 있는 지친 여행자들을 긍휼히 여겨 기꺼이 은혜를 베풉니다. 낯선 섬에서의 환대는 죽다 살아난 이들에게 많은 위로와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멜리데 사람들의 따뜻한 환대는 하나님의 준비였습니다. 하나님은 피곤하고 지친 우리 몸과 영혼을 돌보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혹시 넘어지더라도 아주 엎드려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십니다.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에게 닥치는 위기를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십니다. 원주민들은 바울이 독사에 물리자 큰 죄가 있어 공의의 여신에게 심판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멀쩡한 것을 확인하고는 그를 신으로 생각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다시 한번 바울의 위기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현시한 것입니다. 삶에 닥치는 위기는 우리를 두렵게 하지만 하나님은 위기를 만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우리의 위기는 하나님이 일하실 자리입니다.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바울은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인 보블리오의 집에 머물며 열병과 이질에 걸린 그의 부친을 고쳐주고 병에 걸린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 고쳐줍니다. 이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능력을 입증하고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사람들의 생각에 겨울을 나기 좋은 곳은 베닉스였지만 하나님이 마련하신 더 좋은 곳은 멜리데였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계획과 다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항상 더 좋은 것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닷길이 다시 열릴 때쯤 바울 일행은 멜리데를 떠나 최종 공착지인 종착지인 보디울에 이릅니다. 그들이 탔던 배의 머리 장식은 당시 뱃사람들이 수호신으로 널리 숭배했던 디오스구로였습니다. 사람들은 뱃머리에 그들이 섬기는 신의 이름과 형상을 새김으로 그것이 자신들을 지켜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그 일행의 일거수일투족을 지키시는 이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바울과 함께 풍랑을 지나 로마에까지 이른 사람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를 분명히 알았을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우리를 위해 언제나 더 크, 좋은 것으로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열방을 위해서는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중 부모를 잃은 아이를 대상으로 젠캠프, 젠캠프가, 젠캠프 사역이 진행되고 있다. 몸과 마음의 상처를 입은 아이들이 트라우마에서 벗어나 정서적 안정을 되찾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